한게임포커 홀덤 블라인드 2억 4억 max 250억 방입니다. Hand부터 보시죠.
네, 로우잭의 에이스 퀸 offsuit이 best hand, 그리고 컷오프의 76 suited 정도가 있겠습니다. 포지션이 좋기 때문에 에이스 퀸에서 오픈이 나와도 flop 볼 수 있겠죠.
콜. Half. 자, 콜은 22억이죠. Die. 자, 76 콜이고요.
여기까지는 예상한 시나리오입니다. 이러면 에이스 3 suited 포함 3way 정도 될 수 있겠습니다.
Die. 콜. 자, 그리고 잭3도 콜입니다.
이건 flush를 노리겠다는 건데 보시면요, 3이 잡혀있는 상황이라 정말 좋지 않죠?
그러네요. 자, 이어서 flop 확인하겠습니다. Flop은 4, 10, 5 투톤입니다. Flush 들어오네요.
네, 잭3이 원하는 카드가 뜨긴 떴네요. 그리고 에이스 3은 이것샷, 76은 양차네요. 근데 에이스 3은 이가 떠도 아랫줄이라 76에 먹히는 상황입니다. 유일한 가능성은 다이아 backdoor flush 정도가 남아있겠네요.
에이스 3부터 액션이죠. 빙! 잭3도 콜. 에이스 퀸도 콜입니다.
에이스 퀸은 two over라서 턴 river까지 보고 싶겠죠?
Half! 76은 half.
포지션이 좋아서 상대하는 입장에선 top pair나 스트레이트, flush draw 같은 draw hand를 모두 생각해야 하는 상황이라 꽤 골치 아플 것 같은데요.
네, 콜은 60억이고요. 콜! 콜! 에이스 퀸 die. 자, 그럼 턴 보겠습니다. 턴은 퀸! 아직 맞은 플레이어는 없네요.
네, 에이스 high는 안 좋은 게 포지션도 없고 이가 떠도 아랫줄, 그리고 에이스가 떠도 더 높은 에이스 X를 생각해야 돼서 이건 정말 쉽지 않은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에이스 3부터 액션인데 half! 야, 이거 궁금했죠?
네, 퀸을 주장하는 bluff인가요? Flop에 컷오프에서 베팅이 나왔는데 이건 정말 과감한 선택이죠. 뽀뿔 양차도 받기 어려운 게 이게 150억 앞으라서 받으면 236억, 곧 limit에 걸립니다. 띄울 자신 없으면 죽어야겠는데요?
고민하죠. 잭3 die!
야, 이거 상대가 퀸 맞고 뽀뿔일 수도 있고 made가 될지 안 될지도 모르는 잭 flush에 남은 칩을 태우는 건 아니라고 판단했네요. 좋습니다.
그리고 76 여기도 고민하죠. 콜! Pot은 600억 해저입니다.
이제는 pot commit이라 무조건 승부 봐야 돼요.
그럼 river 보겠습니다. 마지막 river 6! 야, 마지막에 이걸 띄웠습니다.
네, 야, 이거 어느 정도 아웃치가 있긴 했거든요. 근데 결국 끼워냈습니다. 야, 좋아요.
Max 베팅까지는 14억이 남았고요. 이제는 들어가야 되는 상황입니다. 에이스 max!
야, 에이스3 이거 기습 베팅 좋았는데 여기까지입니다. 좋은 승부였어요.
76. 네, 고민하죠.
들어가야죠, 이거.
네, 가야죠.
받아야 됩니다.
야, 다이네요.
<laughs> 아니, 지금 이거 어차피 들어가 있는 돈이 많아가지고 집으면 안 되는 상황이었는데 칩 체크가 안 됐나요?
여기까지 왔으면 가야죠.
네, 무조건 곤데. 아, 정말 아쉽습니다.
자, 이렇게 614억 pot은 에이스아이가 가져갑니다.
네, 저도 저런 경험 있거든요. 네, 욕 많이 먹었어요, 근데 방송할 때.